신혼부부들이 선호하는 이 아파트, 창포동의 창포 메트로시티 이 단지입니다. 이 아파트의 장단점 빠르게 알아볼게요. 준공 후 이천십팔 년 삼월, 올해로 육 년차 아파트입니다. 서른세 평 기준 평균 실거래가는 삼억, 전세는 이억 사천 선에 거래되고 있어요. 지도를 볼게요. 해당 아파트가 있는 창포동은 동쪽으로는 바닷가, 서쪽으로는 산이 위치해 있습니다. 창포 메트로시티 이 단지 모습이에요. 산과 바다 view가 나오는 동남향과 일조량 좋은 남서향, 이렇게 두 라인으로 지어진 것에 눈에 띕니다. 일조량을 볼게요. 아침 시간대부터 오후까지의 모습입니다. 참고로 해당 아파트와 포항 케이티엑스역을 잇는 도로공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교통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점도 기대가 됩니다. 단지의 장점 중에 하나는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끼고 있다는 거예요. 자녀를 둔 부모님이 이 아파트를 선호하는 이유입니다. 아파트 뒤쪽으로 마장지 산책길은 가볍게 운동하기 좋아서 입주민들이 자주 찾는 곳이라고 합니다. 주변 상권을 보면 음식점과 미용실, 그리고 상대적으로 학원이 꽤 많은 편입니다. 주요 생활시설은 선린종합병원과 롯데백화점, 단지 앞에 지에스마트와 하나로마트, 영일대 해수욕장과 환호공원이 있습니다. 단점은 아파트가 산을 깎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경사가 있다는 점이에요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현장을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. 창포동의 창포 메트로시티 이 단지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댓글을 남겨주시면 컨텐츠 제작에 참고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디디하우스였습니다.